예, 반갑습니다. 울산 꿈분석사 토정 박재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꿈분석 65번째 시간으로 꿈 해몽법에 있어서 동물 12띠 중에서 닭띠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닭띠를 설명할 때 주로 뛰어다니는 닭이라든지 가축의 닭이라고 생각하고 있죠.
네.
닭띠가 음력 8월입니다. 음력 8월을 왜 닭띠라고 하는 걸 한번 들어본 적 있습니까?
예.
음력 8월은 절기상에 보면은 백로추분입니다. 가을 중에서 입추부터 가을이 시작돼 가지고 중간 정도가 됐다고 볼 수가 있죠.
네.
주로 보면 한 계절이 석 달입니다. 석 달인데 음력 7, 8, 9가 가을인데 그 중에서 8월은 우리가 한가위가 있고 중추절이라고 하기도 하고 추석이 있죠.
네.
그때가 가을 들판에 가면 색깔이 어떻습니까?
누렇죠. 황금벌판처럼.
완전히 벼만 있는 것이 아니고 오곡백화가 완전히 다 무르익는 시기죠.
예, 예.
그 자리를 닭이라 한 이유가 있죠.
음.
자, 다시 보면 우리 옛날에 결혼식에 보면은 닭을 꼭 놓죠.
네네.
제사상에 닭 놓습니까? 안 놓습니까?
높습니다.
그거는 어떤 음식이라기보다는 서쪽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음.
그래서 그 닭을 시간으로 치면 오후 5시에서 7시 사이죠. 이거를 유시라 그럽니다.
음.
유시라 그러는데 <clears throat> 이 닭이 우리는 다다랐다. 음력 3월달에 묘판에 벽시를 파종을 했어. 그 다음에 음력 8월달에 익는 거죠.
네.
파종과 익는 거하고는 원인과 결과가 나오는 거죠.
네네.
그래서 음력 3월의 용자리와 음력 8월의 닭자리가 진유합이라 이래서 합이 나온 겁니다.
음. 예.
만든 것이 아니고 자연순리죠.
네네.
그리고 그러니까 우리가 또 화물선이 만약에 짐을 싣고 항구에 도달하면 닷을 내리죠.
네네.
이거를 영어로 앵커라 그러는데 앵커를 바닷물에 내리고 배가 움직이지 못하게 만들고 난 뒤에 그 다음에 이것을 항구에 닿았죠.
음. 네네.
그리고 다다랐다, 닿았다, 닿았다.
음.
그 다음에 닷을 내려라. 이것이 닭이죠.
네.
그래서 우리 돌아다니는 그 닭이 아니고, 근데 닭을 하는 이유 중에 한 개가 닭은 알을 낳죠.
네네.
알 그 색깔이 노란 것이 누른 것이 가을 황금벌판하고 비슷하죠.
음.
근데 닭이 보면은 알이 원형이 아니고 조금 타원이죠.
네.
타원이기 때문에 우리 1년 12달이기 때문에 조금 타원형이고 지구가 조금 타원으로 생겼습니다.
음.
그런 거는 그 뒤에서 끼워 맞춘 것이고요. 그 자리를 팔문에서는 경문이라 그러고 있습니다.
네.
놀랄 경자죠.
음.
왜 놀라느냐 하면은 그때는 백로 추분이기 때문에 흰 이슬이 맺히기 때문에 풀이 성장 안 하죠.
예.
성장 안 하니까 묘토에서는 벌출을 합니다.
음.
왜 그러냐 하니까 그 이제 성장을 안 하니까 이제 그 지저분한 풀들을 베고 그 묘의 조상 묘를 성묘를 하는 거죠. 깨끗하게 단장을 하는 겁니다. 뭐 조상 이발하는 거죠.
음.
그래서 우리는 닭은 음력 8월은 닭다리가 꿈에 만약에 나타날 때는 황금벌판이라고 우선 생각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백로기 때문에 벌초라는 시기이기 때문에 또 놀라는 문이라 했죠.
음. 네.
그래서 황금벌판에 물론 재물이지만 좀 놀랄 수 있는 재물이다. 왜? 뭐 정리하는 겁니다. 놀라는 게 막연하게 놀라는 게 아니고 기업 같으면 기업을 정리한다든지 아버지가 만약에 돌아가셨다. 그러면은 상속 문제가 있죠.
네.
뭐 그럴 경우에는 닭하고 연관이 되고, 또 결혼할 때도 닭이 있고 제사상에도 닭이 있고, 항상 어떤 그 길사나 흉사나 의식 자리에 닭이 있기 때문에 이 닭이 나오면 그 상황에 따라서 해몽을 잘 하셔야 됩니다.
음.
덮어놓고 닭이가 뭐 가축의 일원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물론 나중에 해몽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개띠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